으아, 육퇴마렵다. 오늘도 육퇴 후 디아블로를 켰다. 어쨌든 디아블로4도 디아블로이다. 이건 DI랑 완전히 다른 게임이라서 새로 배우는 느낌이었다. 이뚱보 아저씨 드루이드로 시작했다. 쳐부수기 드루이드인데 유튜브 형님들 빌드 따라했다. 템 갖추기 전에는 그냥 쳐부수기 플러스 산사태 같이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다. 아이템은 영상처럼 세팅했다. 하이라이트 바로 가자. 액트 1 보스 릴리트의 탄식. 액트 2 보스 케르베로스. 오막 보스 속삭임의 말포이 머리. 육막 보스 릴리트 누나도 잡아줬다. 스토리 꿀잼이다. 육퇴마렵다. 스토리 끝나니 레벨 38이었고 명망작하면 좋다길래 릴리트 제단을 돌아줬다. 릴리트 제단 1, 릴리트 제단 3251. 체감상 3000번은 넘게 누른 것 같다. 이건 너무하잖아. 릴리트 제단만 돌았는데 레벨이 45가 돼 있었다. 뭔 헛짓거리를 한 거지. 노잼 포인트 한 고비 넘겼으니 육퇴마렵다. 악몽 퀘 깨고 돌아줬다. 신성 무기랑 고유템 많이 먹었으면 했다. 시작부터 너무 좋잖아. 베이스 개 좋네. 첫 신성 고유템 바실리의 기도. 육퇴마렵다. 솔직히 좋은 건지 나중에 알았다. 쳐부수기 전방 충격파 위상. 육퇴마렵다. 어스름 반지는 힘이전서로 발라줬는데 이게 영역을 일박에 안 올려줘서 그런지 너무 재미없다. 도적할 걸 그랬다. 더워 죽겠는데 평타 때리고 있으니 답답해 죽겠다. 육퇴마렵다. 이걸 60까지 키운다고 생각하니 DI 그립다. 다음 영상은 DI로 올릴지도 모르겠다. 그럼 이만 육아하러 가자. 육퇴마렵다.